제발 우리 아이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요.
미국의 한 병원의 복도, 여기 병실에서 힘겹게 숨쉬고 있는 아이를 보며 절규하는 미국인 엄마가 있습니다. 그녀의 눈은 절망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대체 이 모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미국의 최고 병원에서조차 포기한 이 아이의 생명을 구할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보스턴에서 살고 있는 서른 살 싱글맘 사라예요. 원래 건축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아이를 돌보는데 전념하고 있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저는 남편 톰과 함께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어요. 톰은 재능 있는 건축 설계사였죠. 우리는 오 년 전 같은 건축 회사에서 일하면서 만났어요. 제가 디자인한 건물의 설계를 톰이 맡았던 거죠. 처음엔 서로 의견 충돌도 많았지만 점점 서로의 장점을 알아가면서 사랑에 빠졌어요. 톰은 제 인생의 설계자였어요. 그의 따뜻한 미소는 제 하루를 밝혀주는 태양 같았죠. 결혼하고 일 년, 우리는 소중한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에 한껏 들떠 있었어요. 그때만 해도 우리 앞날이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임신 오 개월째였던 그날, 평소와 다름없이 톰은 출근했어요. 안전관리자로 건설 현장을 점검하러 간다고 했죠. 조심히 다녀와요, 여보. 그게 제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몰랐어요. 점심시간, 갑자기 걸려온 전화. 천장 구조물이 무너져 톰이 사고를 당했다는 거예요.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 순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주변의 소리가 모두 사라지고 온 세상이 흑백으로 변한 것 같았죠. 의사의 입모양만 보였어요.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그 뒤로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슬픔, 분노, 절망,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저는 헤어나오지 못했죠. 그리고 그 충격으로 조산기가 왔어요. 임신 삼십이 주. 아직 세상에 나올 준비가 되지 않은 우리 아기가 급하게 태어났어요. 일 점 육 킬로그램, 손바닥만 한 크기의 우리 아기. 인큐베이터 속 그 작은 생명을 보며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제발 살게 해주세요. 이 아이는 제 유일한 희망이에요. 병원에 가서 에밀리의 작은 손을 잡고 기도했죠. 하지만 에밀리의 상태는 좋지 않았어요. 출생 직후부터 구토가 심했고 복부가 심하게 부풀어 있었죠. 그리고 가장 걱정스러웠던 건 담즙이 섞인 녹색 구토였어요. 의사들은 이 증상을 보고 긴급 상황이라며 검사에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한 달 후 드디어 에밀리를 품에 안을 수 있었어요. 그 작은 몸에서 느껴지는 온기, 잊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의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죠. 아기에게 선천성 소장 폐쇄 증상이 보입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무겁게 들려왔어요. 진료실에 걸린 엑스레이 사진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여기 보이는 이 두 개의 큰 공기방울이 보이시나요? 이걸 의학계에서는 더블 버블 징후라고 합니다. 이건 선천성 소장 폐쇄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의사의 설명이 이어졌어요. 에밀리의 경우 십이지장과 공장 사이가 폐쇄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는 음식물이 제대로 내려가지 못해요. 긴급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 순간 제 귀에 윙하는 소리만 들렸어요. 수술이라니요. 그것도 긴급으로요. 하지만 수술에는 위험도 따릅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정신을 차렸어요. 에밀리가 아직 너무 작고 약해서 마취나 수술 과정에서 여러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요. 숨이 막혔어요. 수술을 해도 하지 않아도 위험하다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눈물만 흘렀죠. 그때 간호사가 다가와 의료비 명세서를 건넸어요. 그 금액을 보는 순간 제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였죠. 보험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우리가 가진 돈은 이미 바닥이 났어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죠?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의사와 간호사는 서로 눈빛을 교환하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어요. 사라 씨, 혹시 다른 치료 옵션을 고려해 보신 적 있나요? 해외 의료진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해외요? 제가 물었어요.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특히 아시아 쪽에 소아 장질환 치료로 유명한 곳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물론 쉬운 선택은 아니겠지만 에밀리를 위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다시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왜 하필 우리 에밀리에게 이런 시련이. 미국의 여러 병원을 전전했지만 의사들의 대답은 모두 같았어요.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마음에 준비하세요. 이제 저는 에밀리를 살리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어요. 우리가 그동안 모아둔 돈, 결혼식을 위해 아껴둔 적금, 심지어 톰의 생명보험금까지 모든 걸 에밀리의 치료비로 썼죠. 하지만 병원비는 끝없이 불어나고 희망은 점점 희미해져 갔어요. 결국 저는 에밀리를 직접 간호하기 위해 직장도 그만뒀어요. 스물네 시간 내내 에밀리 곁을 지키며 한시도 눈을 떼지 않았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어요. 에밀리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고 우리의 삶은 점점 더 어려워졌어요. 몇 달 후 저축한 돈도 바닥나고 생활이 힘들어지자 다시 일자리를 찾아 나섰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죠. 오랜 경력 단절에 아픈 아이를 둔 싱글맘. 아무도 저를 받아주려 하지 않았어요. 아이가 아프다고요? 미안하지만 우리는 그런 위험을 감당할 수 없어요. 라는 말을 수없이 들었죠. 절박한 마음에 아르바이트라도 찾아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미국 식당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저었어요. 병원에서 부르면 바로 가야 한다고요? 미안한데 안 되겠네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 우연히 본 공고가 있었어요. 저는 마지막 희망으로 한인 식당을 찾아갔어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죠. 여기서도 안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그런 불안한 마음을 안고 식당 안으로 들어섰어요. 어서 오세요. 주방에서 나오신 할머니의 목소리에 고개를 들었어요.
따뜻한 미소를 지닌 할머니의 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죠. 안녕하세요. 구인 광고를 보고 왔는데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할머니는 제 모습을 유심히 살펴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아이고, 힘들어 보이네. 우선 앉아봐요. 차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해봐요. 저는 망설이다 자리에 앉았어요. 할머니가 내어주신 따뜻한 보리차를 받아들며 갑자기 눈물이 나오려는 걸 겨우 참았죠. 저기, 일자리가 정말 필요해요. 제발. 제 목소리가 흔들렸어요. 할머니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무슨 일 있어 보이네요. 괜찮다면 얘기 좀 들어볼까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의 방어벽이 무너져 내렸어요. 지금까지 혼자 참아왔던 모든 이야기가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왔죠. 남편의 사고, 에밀리의 병, 그리고 지금의 어려운 상황까지. 김 할머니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죠. 사라 씨는 정말 대단한 엄마네요. 그런데 혹시 한국에 가볼 생각은 없어요? 네, 한국이요. 저는 놀라서 되물었어요. 그래요. 한국. 할머니의 눈빛이 따뜻해졌어요. 사실 내가 몇십 년 전에 이민 왔지만 한국이 내 고향이에요. 얼마 전에 오랜만에 다녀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 사이 의료기술이 정말 눈부시게 발전했더라고요. 특히 소아질환 치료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할머니의 말씀에 저는 귀를 쫑긋 세웠어요. 그 순간 에밀리의 담당 의사가 했던 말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죠. 잠깐만요. 제가 중얼거렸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아시아 쪽에 소아 장질환 치료로 유명한 곳이 있다고. 그게 혹시 한국이었던 걸까요? 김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맞아요. 한국의 소아 외과 기술은 정말 뛰어나요. 특히 난치성 질환 치료에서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속에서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어요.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희미한 빛을 본 것 같았죠. 김 할머니의 말씀을 듣고 나서 저는 마치 폭풍우 치는 바다에서 작은 등대를 발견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희미하지만 분명한 희망의 빛이었죠. 그날부터 저는 에밀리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어요. 에밀리는 중환자실에 있었지만 저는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쉴 새 없이 일했죠. 아침부터 저녁까지는 김 할머니의 레스토랑에서 일했어요. 주방 보조부터 시작해서 서빙, 카운터 일까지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 밤이 되면 다른 아르바이트를 찾아 나섰어요. 물류센터 야간 작업, 패스트푸드점 카운터 업무 등 잠잘 시간도 없이 일하며 몸은 힘들었지만 에밀리를 생각하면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딜 수 있었어요. 하지만 에밀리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어요. 매일 병원에 들르는 시간이 저에겐 가장 힘든 순간이었죠. 에밀리를 안고 병원 복도를 걸을 때마다 제 마음은 무거워졌어요. 날이 갈수록 에밀리의 몸무게는 줄어들고 또래 아이들에 비해 성장이 너무 더뎠거든요. 의사 선생님의 표정도 점점 어두워졌죠. 사라 씨, 에밀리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체중이 계속 감소하고 있고 성장도 지연되고 있어요. 의사의 말에 저는 그만 주저앉고 말았어요.
제발, 제발 우리 에밀리를 살려주세요. 뭐든 할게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은 고개를 저었어요. 현재로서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완전히 절망에 빠졌어요. 매일 밤 에밀리를 안고 울었죠. 엄마가 미안해, 아가. 엄마가 너를 지키지 못해서. 하루는 넋이 나간 표정으로 멍하게 앉아있는 제게 할머니가 조심스레 다가오셨어요. 사라야, 너무 힘들어하지 마. 우리 함께 방법을 찾아보자. 할머니의 따뜻한 말씀에 저는 고개를 들었어요. 할머니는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우리 한국에 한번 가보자. 한국이요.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가진 돈이 없어요. 수술비가 꽤 비쌀 텐데요. 김 할머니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건 걱정 마. 미국에 비하면 훨씬 경제적이라고 하더라고. 게다가 외국인 환자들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도 있대. 그리고 할머니는 잠시 말을 멈추셨다가 이어가셨어요. 우리 딸 같은 사라. 내가 도와줄게. 몇 년치 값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대신 더 열심히 일해야 해. 할머니의 말씀에 저는 너무 감사해서 쏟아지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가족도 아닌 남에게 이렇게 베풀 수 있는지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았죠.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저는 흐느끼며 말했어요. 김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사라야, 우리가 다 가족이지. 에밀리는 내 손녀나 다름없어. 함께 이 어려움을 이겨내자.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진정한 희망을 느꼈어요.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밝은 빛을 본 것 같았죠. 할머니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서 알아보고 계획을 세워보자. 반드시 에밀리를 살릴 수 있을 거야. 그날 밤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한국의 의료 기술에 대해 검색했어요. 놀랍게도 소아 소화기 질환 치료의 성공 사례가 정말 많았어요. 특히 에밀리와 비슷한 증상을 가진 아이들의 치료 성공률이 높다는 점이 눈에 띄었죠. 용기를 내어 한국의 유명 병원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에밀리의 상태를 자세히 설명하고 상담을 요청했죠. 며칠 후 병원에서 답장이 왔어요. 놀랍게도 그들은 화상 상담을 제안했어요. 화상 상담 날 김 할머니가 통역을 도와주셨어요. 한국 의사 선생님은 에밀리의 상태를 자세히 들으신 후 희망적인 말씀을 해주셨어요. 에밀리의 상태가 심각하지만 우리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빨리 한국으로 오시는 게 좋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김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죠. 자, 이제 준비를 시작해볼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도움을 줄게. 김 할머니의 도움으로 우리는 한국 방문과 치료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비행기표 예약부터 병원 예약, 숙소 찾기까지 모든 게 꿈만 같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에밀리의 상태가 악화됐어요. 의사 선생님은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하셨죠. 우리는 급히 출국 준비를 시작했어요. 김 할머니와 식당 직원들, 그리고 병원 관계자들까지 모두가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김 할머니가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걱정 마, 사라. 너희는 반드시 기적을 만날 거야. 한국에서 좋은 소식 기다릴게. 에밀리를 안고 비행기에 오르면서 가슴이 뛰었어요. 과연 잘 될까 하는 걱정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도 들었죠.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며 에밀리를 꼭 안았어요. 그렇게 우리 모녀는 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열세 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에밀리를 안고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저는 긴장감과 기대감으로 가슴이 뛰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게이트 앞에 의료진들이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사라 씨와 에밀리 맞으신가요? 한 의사가 유창한 영어로 물었어요. 저희는 서울병원에서 나왔습니다. 에밀리의 상태를 고려해 공항으로 마중 나왔어요. 순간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준비해주다니 한국 의료진의 전문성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우리는 곧바로 준비된 구급차로 이동했어요. 차 안에서도 의료진들은 에밀리의 상태를 체크하며 응급처치를 해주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모습에 잠시 넋을 잃었다가도 곧 에밀리에게로 시선이 돌아갔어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에밀리는 집중치료실로 옮겨졌어요. 최첨단 의료 장비들이 가득한 병실을 보며 저는 새삼 놀랐습니다. 미국에서 봤던 어느 병원보다도 현대적이고 깨끗해 보였거든요. 사라 씨, 지금부터 에밀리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정밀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치의 김 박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초음파와 조영제 검사를 통해 에밀리의 장 상태를 자세히 볼 거예요. 검사가 진행되는 동안 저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약 두 시간 후 김 박사님이 결과를 들고 오셨죠. 에밀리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김 박사님의 표정은 진지했어요. 장 중첩과 유착이 심각한 수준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아직 수술로 해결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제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그럼 수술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꽤 복잡한 수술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수술 계획을 세우고 내일 아침 일찍 수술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김 박사님은 이어서 수술 계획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장 중첩을 해소하고 유착된 부분을 분리한 뒤 손상된 장을 복원하는 과정까지 모든 설명이 너무나 체계적이고 전문적이어서 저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사라 씨, 걱정 마세요. 우리 팀이 최선을 다해 에밀리를 치료할 겁니다. 김 박사님의 말씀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에밀리 옆에 앉아 있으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정말 옳은 선택을 한 걸까 하는 의문도 잠시 들었지만 이내 그 생각을 지웠죠. 지금까지 본 한국 의료진들의 전문성과 체계적인 접근을 생각하니 이곳이 에밀리에게 최선의 기회라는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에밀리의 작은 손을 잡으며 조금만 더 힘내라고, 내일이면 우리 아가가 건강해질 수 있다고 속삭였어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에밀리의 새 삶을 위해 온 마음을 다해 기도했어요. 밤새 잠 못 이루며 에밀리 곁을 지켰죠. 그렇게 수술 전 길고 긴 밤이 지났어요. 수술 당일 아침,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에밀리를 수술실로 보냈어요. 김 박사님이 제게 로봇 수술 기술을 이용해 정교한 장 재건 수술을 할 거라고 설명해 주셨죠. 최첨단 기술이라는 말에 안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어요. 수술이 시작되고 몇 시간이 지났을 때 갑자기 수술실 밖이 분주해졌어요. 간호사들이 급하게 뛰어다니는 모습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얼마 후 김 박사님이 나오셨어요. 에밀리에게 예상치 못한 대량 출혈이 있었다고 해요. 순간 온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김 박사님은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해 주셨어요. 의료진들이 신속하게 대처하고 있으며 최첨단 의료기기를 총동원해 위기를 극복하고 있다고 했죠. 그 순간부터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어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수술실 앞을 서성이며 기다렸죠. 여섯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 시간이 갈수록 불안감은 커져만 갔어요. 드디어 열여섯 시간이 지나고 수술실 문이 열렸어요. 김 박사님의 표정은 지쳐 보였지만 눈빛은 밝았죠. 사라 씨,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에밀리의 장을 성공적으로 재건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안도감, 기쁨, 감사함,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죠. 김 박사님은 수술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로봇 수술 기술 덕분에 아주 정교하게 장을 재건할 수 있었고 위기 상황에서도 첨단 의료기기의 도움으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었다고 해요. 에밀리를 중환자실에서 처음 봤을 때 온갖 기계에 둘러싸인 모습에 가슴이 아팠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 아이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가 생겼다는 생각에 희망이 샘솟았죠. 그날 밤 에밀리의 손을 잡고 있으면서 지난 시간들을 떠올렸어요. 절망 속에서 시작된 우리의 한국행, 그리고 기적처럼 찾아온 희망. 이 모든 것이 꿈만 같았어요. 에밀리의 작은 숨소리를 들으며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고 믿었어요. 수술 후 며칠간 에밀리는 중환자실에 머물렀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에밀리의 상태를 확인하는 게 제 일과의 시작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라 씨, 에밀리의 회복 속도가 놀랍습니다. 김 박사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빠른 회복은 처음 봅니다. 정말이지 에밀리는 날마다 놀라운 회복세를 보였어요. 처음엔 작은 움직임들이었죠. 손가락을 까딱거리고 눈을 깜빡이는 정도였지만 그것만으로도 저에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쁨이었어요. 이주일이 지나고 드디어 에밀리에게 처음으로 입으로 음식물 먹는 시도를 해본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에밀리, 오늘은 특별한 날이야. 이제 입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에밀리의 작은 손을 잡고 속삭였어요. 영양사 선생님이 조심스레 에밀리의 입에 작은 스푼을 가져갔어요. 에밀리가 조금씩 음식을 삼키는 모습을 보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죠. 그 순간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와, 에밀리가 정말 잘 먹네요. 영양사 선생님이 기뻐하셨어요. 이제부터 에밀리에게 맞는 특별 식단을 개발해 볼게요. 그렇게 영양사 선생님과 의료진들이 협력하여 에밀리만을 위한 특별 식단을 만들어주셨어요. 에밀리의 상태에 맞춰 영양가 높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들로 구성된 식단이었죠. 날이 갈수록 에밀리의 상태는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체중도 조금씩 늘어나고 얼굴색도 좋아졌죠. 무엇보다 에밀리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생기가 돌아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았어요. 사라 씨, 정말 놀랍습니다. 김 박사님이 검진 후 말씀하셨어요. 에밀리의 회복 속도가 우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까지 어떤 합병증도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의료진들도 에밀리의 빠른 회복에 놀라워했어요. 매일 회진 때마다 에밀리의 차트를 보며 감탄사를 연발하셨죠. 에밀리는 정말 강한 아이네요. 이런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간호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저는 매일 밤 에밀리 옆에서 잠들며 생각했어요. 우리가 정말 기적을 만난 걸까? 한국에 오기로 한 결정이 에밀리에게 새 생명을 준 것 같았어요. 에밀리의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제 우리 앞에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에밀리가 날마다 좋아지는 걸 보면서 우리 삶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게 실감났어요. 마치 긴 터널을 지나 밝은 햇빛을 보는 것 같았달까요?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되면서도 설렜어요. 드디어 에밀리가 퇴원하는 날이 왔어요. 병원 문을 나서는 순간 마치 새장에서 풀려난 새처럼 자유로운 기분이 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어요. 과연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김 박사님은 우리에게 자세한 관리 계획을 주셨어요. 에밀리의 재활치료와 영양관리가 매우 중요해요. 우리 병원에서 지속적으로 관리해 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그렇게 우리의 새로운 삶이 시작됐어요. 매일 아침 에밀리와 함께 병원으로 가서 재활치료를 받았죠. 처음엔 에밀리가 힘들어했지만 점점 즐거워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에밀리를 재미있게 해주셔서 치료 시간이 놀이 시간 같았죠. 영양사 선생님과의 만남도 계속됐어요. 에밀리의 상태에 맞춰 식단을 조절하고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보곤 했죠. 에밀리가 처음으로 한국 음식을 먹었을 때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와, 에밀리가 정말 잘 먹네요. 영양사 선생님이 감탄하셨어요. 이렇게 잘 먹으니 회복도 빠를 수밖에요. 정말이지 에밀리의 변화는 놀라웠어요. 날이 갈수록 체중이 늘어나고 키도 쑥쑥 자랐죠. 무엇보다 에밀리의 웃음소리가 점점 커지는 게 느껴졌어요. 처음으로 엄마라고 불렀을 때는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지면서 이 나라의 의료 시스템과 문화에 대한 감사함이 커져갔어요. 의사, 간호사, 그리고 모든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모습에 매일 감동했죠. 그들의 전문성뿐만 아니라 환자를 대하는 따뜻한 마음에 큰 위로를 받았어요. 어느 날 김 박사님과 상담을 하다가 문득 물었어요. 박사님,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의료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나요? 김 박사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대답하셨어요. 우리나라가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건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국민들의 의지 덕분이에요. 의료 분야도 마찬가지죠. 환자를 내 가족처럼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끊임없는 연구와 혁신, 이런 것들이 모여 지금의 의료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우리 에밀리가 이런 분들 덕분에 새 삶을 얻은 거라고 생각하니 눈물이 났죠. 시간이 흘러 미국으로 돌아갈 날이 다가왔어요. 한편으로는 집이 그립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한국을 떠나기 싫었어요. 이곳에서의 추억들, 그리고 에밀리에게 새 생명을 준 이 나라를 떠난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죠. 김 박사님은 우리의 귀국 준비를 도와주셨어요. 에밀리의 상태는 많이 좋아졌지만 계속 관리가 필요해요. 육 개월에 한 번씩 한국에 와서 검진을 받는 게 어떨까요? 그 말씀에 안도감이 들었어요. 한국과의 인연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생각에 마음이 놓였죠. 공항으로 가는 날, 김 박사님과 의료진들이 배웅을 나와주셨어요. 에밀리는 울먹이며 모두를 안아주었죠. 저도 눈물을 참으며 인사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우리 에밀리가, 우리 가족이 새 삶을 얻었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창밖으로 서울의 풍경을 바라봤어요. 이제 우리는 미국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마음 한켠에는 항상 한국이 자리 잡고 있을 거예요. 에밀리의 작은 손을 잡으며 생각했죠. 우리의 새로운 삶, 그리고 한국과의 인연, 이제 시작이구나. 제 옆에서 자고 있는 에밀리를 보며 우리의 새 생활이 시작됐다는 걸 실감했어요. 한국에서 겪은 놀라운 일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생각하니 가슴이 두근거렸죠. 정말 믿기지 않는 순간이었죠. 에밀리의 작은 손을 잡으며 이제 모든 게 달라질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술 후 에밀리는 활기차고 건강한 아이로 자랐어요. 살이 포동포동 오른 에밀리를 보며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그리고 얼마 전 지역 의료 컨퍼런스에 초대받았어요. 에밀리의 이야기를 들은 의사들이 한국의 의료 기술에 대해 알고 싶어 했거든요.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올랐죠. 여러분, 제 딸 에밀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치료 성공 사례가 아니에요. 국제 의료 협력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청중들은 놀란 표정으로 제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국의 선진 의료 기술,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의료진들의 헌신, 모든 것을 상세히 설명했죠. 우리가 국경을 넘어 서로의 장점을 배우고 협력한다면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에밀리의 사례가 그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강연 이후 많은 의사들이 한국과의 의료 협력 방안에 관심을 보였어요. 에밀리의 작은 이야기가 큰 변화의 시작점이 된 것 같아 가슴이 뿌듯했죠. 주말이 되면 우리는 종종 김 할머니의 식당에 가요. 할머니는 항상 에밀리를 보시며 감탄하시죠. 우리 에밀리, 정말 축복받은 아이야. 한국에서의 기적을 잊지 말고 건강하게 자라거라. 에밀리는 할머니 품에 안겨 웃어요. 할머니, 우리 할머니. 에밀리를 돌보면서 배운 게 정말 많아요. 처음엔 무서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의학 용어나 치료 방법들이 점점 익숙해졌죠. 어느새 제가 에밀리의 상태를 꽤 잘 이해하게 된 것 같았어요. 미국에 돌아와서도 이 지식이 계속 쌓였어요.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배운 걸 다른 부모님들과 나누면 어떨까? 그래서 시작한 게 지금 하는 일이에요. 에밀리처럼 선천성 질환을 가진 아이들의 부모님들을 돕는 일이죠. 병원에서 상담도 하고 온라인으로 정보도 나눠요. 때로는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된대요. 제가 겪은 어려움, 배운 점들을 나누면서 다른 가족들이 조금이라도 편해졌으면 좋겠어요. 에밀리도 이런 제 모습을 보며 자랑스러워해요. 가끔 우리 엄마 최고라고 말하곤 하죠. 이렇게 우리 가족의 경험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걸 보면 정말 뿌듯해요. 한국에서 시작된 우리의 작은 기적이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다니 놀랍기만 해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우리가 받은 기적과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살아갈 거라는 점이에요. 에밀리의 밝은 미소를 볼 때마다 저는 다시 한번 다짐해요. 우리의 기적, 이제 다른 이들의 희망이 될 거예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미국인 엄마 사라와 딸 에밀리의 감동적인 이야기 어떠셨나요? 절망 속에서 시작된 한국행이 기적으로 이어진 그들의 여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의 뛰어난 의료기술과 헌신적인 의료진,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까지 우리나라의 장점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네요. 특히 난치성 질환 치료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한국 의료진의 실력에 가슴이 뿌듯해집니다. 또한 김할머니로 대표되는 한국인의 정과 배려 깊은 마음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도 보여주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여러분은 국제의료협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한국 의료가 세계와 어떻게 소통하고 발전해 나가면 좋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마이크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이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 마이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